할 수 있을까? 아까 6시에 뭐
차라리
매콤해서 이것부터 먹고 먹어. 체리 이것부터 먹으라고 매우니까는.
아, 알았어. 짠.
그래.
맛있는데?
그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지금 뭘 먹어도 맛있을걸?
그니까.
맞아. 따뜻하면 더 맛있어.
맞아.
이틀 만에 먹는 음식의 맛.
이번엔 파스타.
고기랑 같이 먹어.
이거?
응.
짠.
머리도 오늘 고데기 안 하고 갔다.
음.
제기야.
너네가 말하는 게 이제야 이해가 돼.
아, 그지. 나 몸에 열이 많아.
피자.
나도.
어, 너무 신기하다.
나 태양인이야, 태양인. 아마.
어, 나.
어떻게 알아?
그니까.
그거, 이거 한번 뭐, 사주 그거 점신에서 했는데, 점신?
어, 매워. 맵다.
아,
아야, 아야, 매워요. 아야, 아야, 아야.
<laughs>
그러네?
몰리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아니, 여기
왜 피가 나, 갑자기?
그니까.
벌어졌어. 아, 이거 빨리 뭐 해야 되겠어.
아, 그치. 그게 제일 싫어. 그게 벌어지면 진짜.
당장 예약해.
진짜 많이 아, 이번에 놀러 간다고 좀
너무 길게 한 거 아니야?
아니, 난 치킨을 찍어 먹으면 난
길게 했는데.
음, 음, 음,
너무 길게 했어.
맛있어?
음,
응. 고기 있어.
미트?
미트.
고기 고기야?
응, 미트 고기야.
음.
맛있어.
아, 그 갈린 고기?
뭔가? 아니, 지담이는 그 계란 후라이에 그냥 아예 탕을 만들어 먹잖아.
안.
그럼.
진짜.
근데 불닭소스 덜 맵지 않아?
겁나 후라이 사 먹어.
근데 맛이 좀 달라.
어, 저 거만한 손 너무 열받아.
어, 맛이 조금 달라.
먹어봤어?
어디서 먹어봤는데, 니가?
맞아.
집에 있어.
너 매운 거 못 먹잖아.
왜 있어, 집에?
그러니까.
먹으려고.
먹지도 못하는데.
그니까, 왜 사요?
못 먹으면서.
응. 몰라, 먹을 때
너가 그 평생 그거 찍어 먹을 일 있을까?
어머나.
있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다 뜯어놨어요. 이 정도 남긴 거야. 적당히 있어야 돼.
근데 맛도 안 나지 않아?
맛있다.
근데 진짜.
<laughs> 천천히 마실게.
아니, 안 따라온다.
쟤 마실 거야?
지금 마실 수 있어?
좀 이따 마셔.
이따 먹을래?
왜?
지금 먹고 싶구나.
음식이 좀 들어가고.
조금만 먹자. 근데 이미 들어갔잖아, 많이.
아, 그치. 엄청 흔들고 먹어.
어떻게 흔들어?
빨리 내려와.
<laughs>
진짜네. 아이고.
근데 너 이제 소희도 좋아하는 것 같더라?
아니?
<laughs> 아니?
소희 안 좋아해.
너 슈퍼주니어도 좋아하는 것 같더라? <laughs> 어, 좋아하는
나 좋아해서 올린 거야? 왜 올렸어?
아니, 그 포카 신동이 영원이래.
거야.
아, 진짜?
아니야, 그 좋아하는 거야.
아니, 거기 그 사람이 포카를 파는데 이제 가격을 써놨는데 <laughs> 신동아 영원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댓글 안 버린 게 용하다.
아, 진짜? 걔만 영인 거야.
이러면서.
근데 나는 지담이 스토리 보면 너무 재밌어.
나도.
그거 뭐 뜨면 진짜 친친 뜨면 바로 들어가.
나도. 행복해. 역시 먹어야 돼.
맞아.
우리한테 얘기한 거 아니고 카메라 보면서 얘기한 거야. 카메라 앞에.
그래도 대답해주는 사람, 나 구독자잖아.
진짜.
아니, 내가 소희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소희를 팬들이 또리라고 부르는 게 너무 귀여워.
<laughs> 해명한다.
일단 또리라는 그 별명이 너무 귀엽고, 그리고 또 끼끼라는 별명도 있거든?
아, 또리. 그러네, 진짜. 강아지 같다. 똥강아지.
끼끼.
원숭이 같아서?
아니, 얘네 가사 중에 Let's kiki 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Let's kiki 이렇게 해가지고 Let's kiki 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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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걔가 원숭이 닮았기도 했어. 그 끼끼라고.
어, 근데 별명 다 귀엽다.
그지?
응. 다시 하자.
다시 다시. 아니 이거 자연스럽게 해야지. 다시 할게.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 진짜 빨리 다시 해. 귀여워. 그치? 얘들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왜, 뭐야? 헉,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요.
16살이에요.
엄청 귀여워.
체리 그거 좀 해줘야지 멘트.
16, 맞아. 이게 어떻게 16살이야?
이게? 이게라 했어요 누나?
아, 이 강아지가. <laughs>
셀라 아이스크림 디저트.
고마워요. 궁금하다. 뜯어볼까?
좋아. 언박싱.
이쁘죠? 야, 됐다! 됐다!
오!
이렇게 되네.
오!
이거 보자. 야, 이게 다 귀여워.
어머, 어머, 바보 같아. <laughs> 어, 바보 같아. 코가 너무 웃기다.
그래서 코돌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이걸로 밥 먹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이거야.
오!
이제 내 밥그릇, 국그릇은 이걸로.
오, 대박.
근데 이거 깨져도 나는 계속 별이 밥그릇이 돼.
깨지면 안 돼.
고마워.
이 깨지면, 이 깨지면.
아, 이 깨지면.
살짝 깨.
생각지도 못한.
너무 너무 유튜버시다.
행복한 체리. 귀여워.
정비모쟁이야 지금. 아, 정비 구독자잖아.
맞아. 나 구독자니까.
코가 안 빨개요.
호돌이. 근데 이게 뭐 그런 건가?
귀여워.
뭔가 그 이렇게 캐릭터 이름이 있는 그 코돌이 그건가?
아니야. 이거를 만드는 그 샵?
아,
아.
뭐야?
얘 너무 쬐까운 거 아니라
새우 하나 집어.
그러니까.
동치통
왜?
이거
엄마랑 애기인가?
설레는 정신 차이.
간장이 없는.
많이, 많이 했어?
엄마랑 애기 같아.
빠졌어 그냥.
엄마 옆에 딱 붙어있는 애기 같아.
그래도 많이 안 찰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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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떼는 거.
아, 이게 앙 물면 안 되고 살짝 물어서
응.
흔들어야 돼?
이렇게 살살 달래가지고 잘 진짜?
안 물어서 실패야. 실패야.
응. 얘가 잘 가지네.
그치?
여기가 잘.
응, 그냥 제일 성공.
오, 내가 큰 거 먹거든.
우.
근데 많이 안 느끼해서 맛있는 것 같아.
짠.
그러게.
그때 너무 느끼했어.
좀 쓰게?
알았어.
과연?
실패야. 실패했어. 그거 껍질을 먹으면 안 돼, 채림아? 안 돼, 그거.
실패.
<laughs> 부정하기 싫어하고 계속 밀고 있었구나.
껍질까지 다 드세요.
어떻게 빼 이거?
그거 그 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왁 빼면 돼.
젓가락 이렇게.
오!
귀여워.
제일 잘 골랐다, 메뉴.
Oh yeah.
그렇지, 야무지게.
헐, 나 해주는 거야? <laughs> 나는 언제 주나 걔를 받으려고 했는데 이거 안 주는 거야.
채림이 반응이 진짜 웃겨. 나 웃기다는 거 아니야?
그 반응도 나야.
아니.
나의 그 뇌에서 나온 거야.
막, 야.
채림이가 입 다물고 있으면은 그런 귀여운 느낌인 건 모르겠는데 얘기하면 귀여워. 그 말투랑 게 귀여워.
귀엽게 생겼는데?
근데 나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 말을 되게 안 하고 엄청 그럴 것 같이 생겼대.
너 되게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되게 낯가리고 말 되게 안 하고 숫기 없고 그렇게 생겼대.
저 인들 막 안녕하세요 막 이러잖아. 맞아.
근데 채림이 처음 봤을 때는 안 그래. 그때는 애기에 비해서
귀여운 느낌이었어. 맞아, 그때는 그리고 완전 귀여운 느낌. 맞아, 맞아.
화장도 안 하고.
아니, 근데 얘 얼굴은 귀엽게 생겼어.
그런가?
맞아. 아니, 왜냐면 약간 눈은 살짝 고양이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 얼굴 자체는 얼굴이 짧고 중안부도 짧고 코도 동글동글하고 작고 이게 되게 귀여운 그런 포인트잖아.
여기가?
지담도 코 동글동글한데? 여기 뭐라 해야지? 여기 뭐라 해야지? 코끝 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고 싶어. 나도 코끝.
콩그랑데 나도.
그 한국인들이 그렇대잖아. 그 피부가 두꺼워가지고 이게 여기가 이렇게 이게 퍼진대 여기가.
아, 이렇게 될 수가 없대? 아,
이거 우리 무슨 라면인지 맞춰볼까?
신라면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안성? 어, 사면 아니네. 안성.
진라면, 순한 맛.
순한 맛?
아닌가?
매운맛. 사면 매운.
근데 난 사실 국물 라면 잘 안 먹어서 몰라.
진라면이야.
그래? 야, 순한 맛은 이것보다 더 순하다고? 지금 매운맛이 하나도 없는데?
어, 야, 어.
나 안 먹어봤을걸, 아마?
나도 한 번도 안 먹어.
아니, 매운맛이 하나도 없어. 맞아.
이것도 매운맛이 하나도 없어.
그자. 유튜브로 하자.
그니까요, 매운 그거.
야, 근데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너무 많아.
근데 그 사람 너무 괴로워 보이더라. 그냥 안 봐, 나는 아예.
있었어. 근데 그게 몇 개밖에 없었는데 처음에 이제 걔가 그거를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를 먹고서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맛이지? 하면서 하나를 또 먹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단면을 보여드려야겠다 하면서 아, 제가 단면 보여드릴게요. 안에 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러면서 먹고 아, 반 잘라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다 먹어버렸어. <laughs> 하고 이게 진짜 제가 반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술이 맵나? 따갑지? 따갑고 약간 부은 느낌.
응?
알러지 아니야?
야,
그치 너?
약간 좀 좋은 것 같긴 하네.
그래, 나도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나도 근데 여기 약간 있어.
그치?
여기.
얘가 근데 매콤한 게 들어가 있어서 그래. 6점 3,000원
근데 여기. 여기. 그다음에 이마가 하얘졌어. 조명이 약간 진짜?
입술 완전 예쁘게 나온 것 같아. 근데 이 간장 맛있어.
오, 됐다. 못생겼어, 지금.
예뻐, 예뻐.
이마가 왜 이렇게 늘었지? 이마 지워졌어?
아, 그래, 나 멀미는 싫어.
그니까.
그냥 나는 약간 부둣가에 그냥 아, 진짜?
앉아서? 어.
그거 달라 했어?
아니, 아니, 이거 달라 안 했어.
아,
어, 뭔가 흐물텅거리는 모자는 처음이야.
뭐.
그러게? 근데 생각보다 안 깊은데?
야, 얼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귀를 다 넘기고 써봐, 아예.
뭔가 이렇게 숙이고 하는 건가? 그죠?
아니면 체리만 이거 봐. 모자 벗고 이게 앞에를 꾹꾹 누르고.
근데 진짜 크다, 모자.
헐.
오.
근데 스냅백이 뒤로 썼을 때 예뻐.
나 그래서 나
스냅백은 앞으로 쓰는 것보다 뒤로 쓰는 게 더 예뻐.
지담아 고마워. 내가 원하는 거다.
케이크도 있어. 별로인 게 한 거.
뭔가 애매한.
사람들이. 근데 나 처음에 잘못 온 줄 알고. 근데 챙이 엄청 길다.
그니까.
어. 이렇게 길어.
그니까.
맞아.
봐봐 옆에 봐.
약간 선캡 낀 느낌이야.
어.
여름에
햇빛이 그냥 다 가려질 것 같은데? 맞아. 얼굴이 다 가려질 것 같아.
여기 진짜 길다.
응.
먹자.
아니야.
케이크예요. 지담이의 선물.
어, 얘 물방울 잘 돼 있네.
너무 예쁘다. 뭔가
그치? 응.
어, 내가 물방울 잘 만드는
이거 하고 싶다.